안녕하세요. PNS 지류유통 산업용지 이 팀 양혜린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연말맞이 사내 브이로그를 찍게 되었는데요. 좀 떨려 긴장되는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랑 같이 들어가실까요? 저희 사무실은 지문 인증을 해야 들어갈 수가 있고요.
어서 오십시오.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저희 팀이고요. 저희 팀은 산업용지 이 팀으로 백판지를 판매하고 있는 팀이고요. 화장품 박스나 식품 박스 등의 박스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종이에요. 저희 팀 업무는 크게 내근 업무랑 영업 업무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일단 저희 여직원은 네 명이서 이제 거래선 발주문의와 납기 조율 및 이제 시스템상 오더 등록 등의 내근 업무를 맡고 있고요. 이제 영업사원분들은 이제 거래처 신규 고객 관리, 입찰 수주 활동, 뭐 영업 활동 등의 이제 다양한 외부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럼 전 이제 업무 시작해 볼게요. 그 트리코 페이퍼인데요. 혹시 그 제가 네이터 보내드렸던 거 어제 있잖아요.
잠깐만요. 근데 이게 한글이 몇 년씩 나오는지를 먼저 봐야겠다. 이거
제임님 바쁘세요?
네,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제가 쿠키를 구웠는데
아, 잘 먹겠습니다.
지금 저는 연말 선물로 팀원분들께 드릴 쿠키를 만들려고 합니다. 맛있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짠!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팀원분들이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안녕. 혹시 저에 대해 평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엄지척입니다.
좀 더 길게 얘기해 주실 수는 없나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잘하고 있는데.
알겠습니다. 좋은 의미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아, 은태님, 제가 쿠키를 구워왔는데요. 하나 드세요.
감사합니다.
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평소에 맨날 모르는 거 혜린님한테만 물어볼 정도로 정말 너무 대답도 잘해주시고 자세하게 설명해주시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앞으로 저도 잘 부탁드려요. <laughs> 선생님 바쁘신가요?
잘 부탁드립니다.
엄청 바빠요. <laughs> 어라? 말 걸지 말라는 뜻인가요? <laughs> 거절권은 없습니다. <laughs> 제 쿠키를 받아주세요.
어, 이거 만들었어, 직접.
네, 만들었어요.
어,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잡다한 일을 되게 도맡아서 많이 하는데 진짜 싫은 내색 없이 그냥 묵묵하게 잘 해주고 있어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거래처에서도 혜린 씨 칭찬 많이 하고 그래서 앞으로도 뭐 혜린 씨 담당해달라고 그런 좀 말씀도 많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항상 좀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직원 중에서는 막내 사원인데도 능숙하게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다들 너무 좋은 얘기만 하시고 단점을 하나도 얘기 안 하시네요.
그러게요. 아무래도 제가 열, 열심히 해왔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팀원분들이 알아주는 것이 아닐까 싶어요.
어떻게 적어줘야 되는지.
팀장님, 제가 네, 제가 좋아하고 존경한 팀장님. <laughs> 올 한 해 어떻게 보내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올 한 해 작년부터 이뤄진 코로나 상황 때문에 그 회사의 이제 외부 활동이나 이런 활동들이 제약도 많고 우리는 영업부서인데 영업 활동에도 참 제약이 많아가지고 힘든 한 해를 보냈어요. 근데 우리 팀이 이제 회사에서 올해 가장 좋은 성과를 거둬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우리 영업사원하고 우리 출고사원 우리 혜린 씨한테 고맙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그 영업실적 일 위에 저는 얼마만큼의 도움이 됐을까요?
아, 뭐 이제 우리 영업 우리 출고 직원 네 명이니까 여기 여기 이십오 퍼센트씩 해가지고 모두가, 모두가 넘버원입니다. 우리 여직원 모두가 넘버원입니다. 네.
역시 솔로몬이시네요. 현명한 답변 감사드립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혜린 사원님.
네.
지금 시간 괜찮으시면 잠깐 인터뷰 좀 할 수 있을까요?
아, 네, 괜찮아요.
그럼 회의실로 좀 이동 같이 좀 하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양혜린 사원님한테 올 한 해를 돌아봤을 때 올 한 해는 어떤 해였던 것 같으세요?
일단 업무적으로는 굉장히 바빴던 한 해가 아니었나 싶어요. 아무래도 이제 영업실적 일 위 달성했을 만큼 바쁜 하루가 이제 계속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뭐 그렇게 바쁜 생활을 하더라도 이제 실적 일 위라는 결과가 좋은 결과가 나왔으니까 이제 업무적으로는 굉장히 뿌듯했고요. 사실 이번에 쿠키를 굽는 게 처음이 아니라서 이제 종종 올해에도 이제 신년 기념으로도 쿠키를 드렸었거든요. 이제 팀원들이 이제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문제 해결 능력이나 순발력이 굉장히 좋아서 업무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시거든요. 저의 약간 업무적 롤모델? 이제 뭔가 이렇게 대화할 때 위트 있게 받아쳐 주시고 약간 그런 티키타카가 잘 되는 분이세요. 되게 편한 언니 같아서 이제 고민 상담하고 싶은 분이랄까요? 현실을 깨우치고 싶을 때, 뭔가 이제 정말 조언을 얻고 싶을 때 그런 조언자 같은 분이세요. 좀 과묵해 보이시고 되게 말씀 없어 보이시고 약간 이러셨었거든요. 되게 수줍음이 좀 있으신 성격이랄까? 굉장히 귀여우십니다.
아, 팀장님. <laughs> 업무적으로는 항상 카리스마 있으시고 일처리도 굉장히 잘하시고 하시는데 다른 얘기를 할 때면 웃음도 굉장히 많아지시고 귀여우신 분이세요. 다 같이 힘든 일 있을 때 항상 먼저 해결해 주시려고 정말 노력 많이 해주신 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잘 다니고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팀원들을 정말 이제 제대로 보고 있고 깊게 보고 있구나라는 그런 느낌을 좀 받거든요.
어, 제가 그만큼 팀원들한테 애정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아닐까요? 아무래도 제 첫 직장이자 이제 계속 몸담고 있는 회사고 이제 함께 협업하고 업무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정도 쌓였고요. 저희 팀이 영업실적 일 위 달성할 만큼 모두 다 노력해 주시고 함께 협업해서 좋은 결과 만들었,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연말도 다가오고 새로운 한 해도 다가오는 만큼 이제 상황도 점점 좋아질 거고 이제 저희 팀원들이라면 더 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혜린 씨, 막내로서 선배들 잘 따르고 항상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평소에도 잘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었는데 내가 잘 챙겨주고 있는지 모르겠네.
헉! 어.
우리한테는 예쁨 받는 막내인 거 알지? 항상 응원할게, 혜린 씨.
입사 때부터 쭉 지켜본 사람으로서 많이 성장한 모습에 제가 더 뿌듯함을 느낍니다. 앞으로도 항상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팀의 주축이 되었으면 합니다.
언제나 늘 신뢰받을 수 있는 출고 직원이 될 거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씨 love.
앞으로도 더 멋진 양혜린 씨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혜린 씨 최고!
나이는 어리지만 배울 점이 진짜 많은 친구라고 생각해요. 항상 고마워요.
올 한 해 잘 마무리하고 내년에도 같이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싫은 내색 한 번 없이 매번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너무 고생 많았고 이십이 년에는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어, 이런 건 언제, 언, 언, <laughs> 어, 너무 감동적이에요. 어떡해요. <laughs>
팀원분들이 혜린님 생각해서 이렇게 보내주신 영상이에요.
네. 아, 감사합니다.
혜린아 고마워.
아,
이거
<laughs>
한번 후 불어주세요.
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떡해. 아, 어떡해, 이거 너무 당황스럽다. 아, 이게 무슨 뭐예요? <laughs> 몰래 카메라였어요, 이거?
어, 몰래 카메라였어.
어떡해, 뭐, 이거 감사합니다.
제가 오 년 차라서 다섯 개 했어.
네. 아, 나름 의미가 있던 거였어요?
아, 저랑 네, 같은 해 입사했으니까 제가 잘 알고 있지.
아, 센스가 있게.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게 선배들이 준비해 주셨는데 받아보니까 어때요?
네. 어, 처음에 되게 놀랐는데, 어, 지금 말이 안 나오네요. 너무, 너무 놀래가지고. 아, 어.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laughs>
혜린 씨 덕분에 이런 머리띠도 쓰고.
이런 일도 다 있네요, 진짜.
아영이랑 막 우리 방 잠깐 회의실 들어갔다가 나오고 막 그랬었잖아. 그때 막 영상 찍고 한 거야.
맞아.
아, 그게 그거였구나. 뭔가 했잖아요.
감동받은 성공이네.
아, 감동적이었어요.
안 그래도 우리 혜린이 오는 거 아니야?
네.
출근하자.
아, 그럼요.
충격 맞고 안 올까 봐.
아, 안 그래요, 안 그래요.
내일 출근하자.
뭐예요? 뭐야? 선물이에요?
네, 우와. 팀장이 주는 선물이 있어요.
오.
그리고 올 한해 우리 팀원들 진짜 너무 고생 많이 했습니다. 성과도 많았지만 여러분들 진짜 저 포함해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을 텐데 오늘은 다 잊고 좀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선물도 가져가서 기운내서 드시고요. 우리 내년에도 좀 올해보다 더, 더 나은 성과를 거두기 위해서 우리 한번 열심히 한번 다 같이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팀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내년에도 좀 더 기운 내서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도 올 한 해처럼 열심히 화이팅!
내년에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